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구월 십팔일 수요일 저녁 예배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오백삼십이 장 주께로 한 걸음씩 함께 찬송합니다.
주께로 한 걸음씩 왜 가지 않느냐. 내 죄를 자복하고 그 앞에 나가라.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주께 나오라. 주님께 아뢰이면 너 복을 받으리라. 값없이 주는 은혜 너 거절 말아라.
주께로 한 걸음씩 너 빨리 나가라. 주께서 너를 맞아 내 죄를 사하리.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주께 나오라. 주님께 아뢰이면 너 복을 받으리라. 값없이 주는 은혜 너 거절 말아라. 주께로 한 걸음씩 주 은혜 받으라. 기회를 잃지 말고 내 마음 정하라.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주께 나오라. 주님께 아뢰이면 너 복을 받으리라. 값없이 주는 은혜 너 거절 말아라.
주께로 한 걸음씩 곧 와서 아뢰라. 기쁘게 너의 몸을 주 앞에 드리라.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주께 나오라. 주님께 아뢰이면 너 복을 받으리라. 값없이 주는 은혜 너 거절 말아라.
오늘 저녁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에스겔서 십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천백육십일 면에 있습니다. 이 말씀 봉독할 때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 바랍니다. 에스겔서 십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 지금 봉독합니다. 이에 내가 보니 그룹들 머리 위에 궁창에 남보석 같은 것이 나타나는데 그들 위에 보좌의 형상이 있는 것 같더라. 하나님이 가는 베옷을 입은 사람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구름 밑에 있는 바퀴 사이로 들어가 그 속에서 숯불을 두 손에 가득히 움켜가지고 성읍 위에 흩으라 하시매 그가 내 목전에서 들어가더라. 그 사람이 들어갈 때에 그룹들은 성전 오른쪽에 서 있고 구름은 안뜰에 가득하며 여호와의 영광이 그룹에서 올라와 성전 문지방에 이르니 구름이 성전에 가득하며 여호와의 영화로운 광채가 뜰에 가득하였고 그룹들의 날개 소리는 바깥 뜰까지 들리는데 전능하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음성 같더라. 하나님이 가는 베옷을 입은 자에게 명령하시기를 바퀴 사이 곧 그룹들 사이에서 불을 가져가라 하셨으므로 그가 들어가 바퀴 앞에 서매 그 그룹이 그룹들 사이에서 손을 내밀어 그 그룹들 사이에 있는 불을 집어 가는 베옷을 입은 자의 손에 주매 그가 받아가지고 나아가는데 그룹들의 날개 밑에 사람의 손 같은 것이 나타나더라. 내가 보니 그룹들 곁에 네 바퀴가 있는데 이 그룹 곁에도 한 바퀴가 있고 저 그룹 곁에도 한 바퀴가 있으며 그 바퀴 모양은 황옷 같으며 그 모양은 넷이 꼭 같은데 마치 바퀴 안에 바퀴가 있는 것 같으며 그룹들이 나아갈 때에는 사방으로 몸을 돌리지 아니하고 나아가되 몸을 돌리지 아니하고 그 머리 향한 곳으로 나아가며 그 온 몸과 등과 손과 날개와 바퀴 곧 네 그룹의 바퀴의 둘레에 다 눈이 가득하더라. 내가 들으니 그 바퀴들을 도는 것이라 부르며 그룹들에게는 각기 네 면에 있는데 첫째 면은 그룹의 얼굴이요 둘째 면은 사람의 얼굴이요 셋째는 사자의 얼굴이요 넷째는 독수리의 얼굴이더라.
그룹들이 올라가니 그들은 내가 그발 강가에서 보던 생물이라. 그룹들이 나아갈 때에는 바퀴도 그 곁에서 나아가고 그룹들이 날개를 들고 땅에서 올라가려고 할 때에도 바퀴가 그 곁을 떠나지 아니하며 그들이 서면 이들도 서고 그들이 올라가면 이들도 함께 올라가니 이는 생물의 영이 바퀴 가운데 있음이더라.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 문지방을 떠나서 그룹들 위에 머무르니 그룹들이 날개를 들고 내 눈 앞에 땅에서 올라가는데 그들이 나아갈 때에 바퀴도 그 곁에서 함께 하더라. 그들이 여호와의 전으로 들어가는 동문에 머물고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이 그 위에 덮였더라. 그것은 내가 그발 강가에서 보았던 이스라엘의 하나님 아래에 있던 생물이라. 그들이 그룹인 줄을 내가 아니라. 각기 네 얼굴과 네 날개가 있으며 날개 밑에는 사람의 손 형상이 있으니 그 얼굴의 형상은 내가 그발 강가에서 보던 얼굴이며 그 모양과 그 몸도 그러하며 각기 곧게 앞으로 가더라. 아멘. 오늘 봉독한 말씀으로 에스겔 강의 열세 번째 숯불을 성읍 위에 흩으리라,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상고하면서 은혜를 나눕니다. 숯불을 성읍 위에 흩으리라. 어, 추석 명절을 잘 보내고 이제 오늘 마지막 날입니다. 수요일 밤에 다시 한번 경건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상고하고 기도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예루살렘을 심판하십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에서 우상을 드린 후 우상 숭배하는 모습을 우리가 쭉 보았습니다. 하나님은 가는 베 옷을 입고 서기관의 먹그릇을 찬 사람을 불러서 예루살렘 성읍 안에서 행해지는 모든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단식하며 우는 자의 이마에 표를 그리게 하시고 이마에 표를 그리지 않은 자들을 죽여서 성전의 모든 뜰에 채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눈앞의 참상 속에 에스겔은 엎드려 부르짖으며 하나님께서 분노를 쏟아 이스라엘 남은 자를 정녕 모두 멸하려 하시는지를 하나님께 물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이스라엘을 불쌍히 여기지 않으며 그들의 행위대로 갚으시겠다고 응답하십니다. 오늘 말씀은 바로 구장에서 있었던 그 심판의 말씀의 구체적인 실행입니다. 그룹 사이에 있는 숯불을 가져다가 예루살렘 성읍 위에 흩으라는 말씀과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을 떠나는 내용입니다. 여호와의 영광이 완전히 떠나는 것은 다음 장에서 나옵니다마는 오늘 본문에서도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 문지방을 지나서 그룹 위에 머무셨고 또 동쪽 문 위로 올라가셨기에 성전을 떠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납니까? 예루살렘 성전에 온갖 가증한 우상숭배가 가득하였기 때문임을 이미 우리는 보았습니다. 오늘은 이러한 예루살렘을 향하여 숯불을 그 위에 흩으라는 말씀을 통하여 어떻게 예루살렘이 심판을 받았는지를 보면서 오늘 이 시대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겔 십 장에서 가장 많은 분량은 그룹에 대한 내용입니다. 오늘 일 절을 다시 봅니다. 이에 내가 보니 그룹들 머리 위에 궁창에 남보석 같은 것이 나타나는데 그들 위에 보좌의 형상이 있는 것 같더라. 그룹 머리 위에 궁창에 남보석 같은 것이 있다고 합니다. 여기서 남보석이란 새 번역 성경에 보면 청옥이라고 번역해 놨습니다. 이런 청옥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여 시내산에서 언약을 체결하고 모세와 아론과 칠십 명의 장로들이 여호와 발 앞에서 먹고 마실 때 그 발 앞에 청옥을 편 것 같다고 출애굽기 이십사 장 십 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보좌의 바닥으로 보면 됩니다. 그 남보석 같은 것 위에 보좌 같은 형상을 봅니다. 보좌에는 하나님이 계시지만 그 형상을 말하지는 않고 음성만 듣게 됩니다. 그룹에 대하여 잠시 보겠습니다. 성전의 지성소에 있는 언약궤의 뚜껑의 이름이 속죄소입니다. 그 속죄소 뚜껑과 연결하여 그 뚜껑을 날개처럼 양쪽에서 덮고 있는 것을 그룹이라고 합니다. 이 그룹 사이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나겠다고 거기서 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성전의 언약궤와 그룹이 고정된 것이 아님을 에스겔을 통하여서 보여주십니다. 하나님의 언약이 어떻게 활발하게 이루어지는지를 그룹의 활동을 통해서 보여주는 것입니다. 본문 구 절에서 십육 절을 보시면 날개, 바퀴, 가득한 눈, 회전 없이 나아감을 통해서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신 통치를 보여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이라는 한 지역에 갇혀 계시는 분이 아니라 온 세상을 통치하고 계시다는 말씀입니다. 에스겔 십일 장 십육 절을 봅니다. 즉 너는 말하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비록 그들을 멀리 이방인 가운데로 쫓아내어 여러 나라에 흩었으나 그들이 도달한 나라에서 내가 잠깐 그들에게 성소가 되리라 하셨다 하고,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멀리 이방인 가운데로 내쫓았지만 그들이 도달한 나라에서, 바벨론에서 여호와께서 잠깐 그들에게 성소가 되리라고 하십니다. 그러므로 에스겔이 예루살렘 성전의 그룹 위에서만 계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온 세상 어디든지 활동하고 계시는 살아계신 여호와 하나님을 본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이 절을 다시 봅니다. 하나님께서 가는 베 옷을 입은 사람에게 말씀하십니다. 이 사람은 예루살렘의 가증한 일로 인하여 탄식하며 우는 자의 이마에 표시한 사람입니다. 그룹 밑에 있는 바퀴 사이로 들어가서 숯불을 두 손으로 가득히 움켜 성읍 위에 흩으라고 합니다. 본문 육 절 칠 절도 봅니다. 가는 베 옷 입은 사람에게 불을 가져가라고 하시자 그룹들 사이에서 손이 하나 나와서 불을 집어서 가는 베 옷 입은 자에게 주매 그가 받아 가지고 나갔습니다.
이 사람이 이 불을 예루살렘 성읍 위에 뿌리면 예루살렘이 멸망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상징으로 보여주시고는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예루살렘 성읍이 파괴되고 성전이 파괴되고 바빌론의 포로로 잡혀갑니다. 불을 가져다가 성읍 위에 흩으라고 하시는 것은 이제 예루살렘의 심판이 확정되었기에 불의 심판만 남았다는 말씀입니다. 이렇게 심판을 받기 직전에 하나님의 영광이 예루살렘 성전을 떠나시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그룹 위에 머물러 있다는 것은 지성소의 언약궤 위에 머물러 있지 않다는 말씀입니다. 다시 말하면 고정되어 있지 않고 움직이시는 하나님이라는 말씀입니다. 본문 삼 절을 다시 봅니다. 가는 베 옷을 입은 사람이 불을 취하기 위하여 들어가는 순간에 그룹들이 성전 오른쪽에 서 있고 구름이 안뜰에 가득합니다. 사 절도 봅니다. 여호와의 영광이 그룹에서 올라와 성전 문지방에 이릅니다. 그러자 성전과 뜰에 여호와의 영광이 가득합니다. 그러나 성전 문지방에 이르렀다는 것은 곧 떠나시기 위한 것입니다. 본문 십팔 절 십구 절을 봅니다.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 문지방을 떠나서 그룹들 위에 머무십니다. 그룹들이 땅에서 올라갑니다. 여호와의 전으로 들어가는 동문에 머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그 위에 덮였습니다. 즉 하나님의 영광이 언약궤가 있는 지성소의 그룹 위에 머물러 계시는 것이 아니라 문지방을 지나서 이제 동문 위에 머물러 계시기에 곧 떠나실 모양입니다. 여호와께서 예루살렘 성읍과 성전에서 우상숭배가 가득함을 보시고 떠나시는 겁니다. 여호와의 영광이 떠나버리시면 그 건물로 된 성전은 파괴되어야 합니다. 완전히 떠나시는 장면은 에스겔 십일 장 이십삼 절에 여호와의 영광이 성읍에서 올라가 성읍 동쪽 산에 머무셨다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요약해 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을 떠나시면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 성읍 위에는 숯불이 쏟아지는 것입니다. 이것이 남쪽 유다의 멸망입니다. 이러한 불로 임하는 심판이 성경 전체에서 어떻게 나타나는지를 보려고 합니다. 최초로 불로 차단을 시키는 곳이 에덴 동산입니다. 선악과를 따먹은 아담과 하와가 생명나무로 가는 길을 차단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룹들로 하여금 두루 도는 불칼로 지키게 하십니다. 여기서 최초로 그룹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그룹과 두루 도는 불이 칼처럼 막아서 있으니 아무도 생명으로 접근할 수가 없다는 말씀입니다. 이러한 세상에서 하나님의 심판이 어떻게 나타나는지 제일 먼저 물로 심판하셨습니다. 그 후에 불로 심판하시는 모델이 소돔과 고모라 성입니다. 창세기 십팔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을 봅니다. 여호와께서 또 이르시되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부르짖음이 크고 그 죄악이 심히 무거우니 내가 이제 내려가서 그 모든 행한 것이 과연 내게 들린 부르짖음과 같은지 그렇지 않은지 내가 보고 알려 하노라.
여호와의 이 말씀을 들은 아브라함이 소돔과 고모라 성을 위하여 간구 기도합니다. 의인과 함께 멸망하면 하나님의 공의가 아니라고 하면서 오십 명에서 열 명까지 줄여가면서 중보 기도합니다. 그러나 소돔과 고모라 성은 의인 열 명이 없었습니다. 여기서 의인이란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그 성 안에 일어나는 일로 인하여 마음이 상하여 고통받았다는 것입니다. 롯이 그 도시에 비록 살았지만 그 성읍의 사람들과 함께 어울리지 못하고 저녁 무렵 성문 어귀에 앉아있을 때에 나그네 두 사람이 오는 것을 보고 자기 집에 모셔드립니다. 그런데 성읍의 사람들이 이 두 남자를 끌어내라고 합니다. 자기들이 상관하겠다고 합니다. 동성연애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런 성읍을 하나님께서 불로 심판하십니다. 창세기 십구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구 절도 보면요. 유황과 불을 소돔과 고모라에 비같이 내리심으로 심판하셨습니다. 그러나 그 불 가운데서 롯은 아브라함 때문에 구원을 받습니다. 그러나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본 고로 소돔 기둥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런 말씀은 오늘 우리를 위한 교훈이 됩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삼 절 봅니다. 또 롯의 때와 같으리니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심고 집을 짓더니 롯이 소돔에서 나가던 날에 하늘로부터 불과 유황이 비오듯 하여 그들을 멸망시켰느니라. 인자가 나타나는 날에도 이러하리라. 그날에 만일 사람이 집 위에 있고 그의 세간이 그 집 안에 있으면 그것을 가지러 내려가지 말 것이요 밭에 있는 자도 그와 같이 뒤로 돌이키지 말 것이니라. 롯의 처를 기억하라. 하나님의 나라가 언제 임하느냐는 질문에 대한 예수님의 답변입니다. 일 차는 에이디 칠십 년에 예루살렘의 멸망을 말하지만 궁극적으로는 이 세상이 장차 어떻게 심판을 받을지에 대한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사십구 절에서 오십삼 절입니다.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노니 이 불이 이미 붙었으면 내가 무엇을 원하리요? 나는 받을 세례가 있으니 그것이 이루어지기까지 나의 답답함이 어떠하겠느냐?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려고 온 줄로 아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도리어 분쟁하게 하려 함이도라. 이후부터 한 집에 다섯 사람이 있어 분쟁하되 셋이 둘과 둘이 셋과 하리니 아버지가 아들과 아들이 아버지와 어머니가 딸과 딸이 어머니와 시어머니가 며느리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분쟁하리라 하시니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불을 지르기, 지르기 위해서 오셨다고 합니다. 그 불이란 하나님의 심판과 구원을 동시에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소돔과 고모라에서 구원을 받을 자가 있었듯이 하나님의 심판 속에 구원받을 자가 있습니다. 그 구원받을 자는 성령을 받은 자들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어떻게 세상을 불을 던지시는가 하면 자신의 세례, 즉 십자가를 통하여 세상을 나누어 버립니다. 십자가의 안과 십자가의 밖으로 나누는 겁니다. 십자가 천국, 십자가 밖 지옥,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불을 던지는 것이고 분쟁을 일으키시는 예수님의 사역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셔서 성령을 보내심으로 온 세상은 소동이 일어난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십자가의 복음이 증거되는 현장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너무나 조용하지 않습니까? 세상에 불을 지르는 것이 아니라 서로 화목하고 화평하고 사이좋게 우리끼리 잘 지내는 식으로 지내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남이가 하는 식으로 적당하게 타협하고 살아가는 모습입니다. 과연 우리가 어떤 불을 지르고 있습니까? 과연 복음을 위한 것입니까? 나의 이익을 위한 것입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왜 에스겔에게서 이런 계시를 보여주었을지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자기 이름을 두었던 예루살렘의 가증한 일로 인하여 떠나시고 그런 곳을 불로 태우신다는 하나님의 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분노가 일어나면 불로 태워버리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들지 않습니까? 약 십여 년 전에 연쇄 방화범이 잡혔는데 목사였습니다. 교회를 개척했는데 부흥은 안 되고 그래서 화가 나서 동네의 다른 교회를 불을 질렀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인간이 가짜신이 된 증거입니다. 그러므로 교회를 개척한 목사가 불을 지르는 것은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원망입니다. 이런 세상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베드로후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을 보면 아직 이 세상이 불로 심판을 받지 않는 이유는 아직도 회개하고 주께로 돌아와야 할 저와 여러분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고 계시다고 베드로 사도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주의 날이 도적같이 와서 하늘과 땅이 불에 타서 사라지기 전에 이사야 선지자가 제단 숯불에 그 입술이 지져지듯이 우리가 지금 말씀과 성령으로 심판을 받아야 합니다. 그런 자들만이 이 세상이 왜 불로 심판을 당해야 하는지를 아는 사람이며 이런 자들이 예수님이 받으실 세례인 그 십자가의 영이 임한 자들입니다. 이런 자들은 세상을 사랑하지 않는다는 이유로 세상의 미움을 받고 세상에서 죽임을 당한 자들입니다. 이들의 기도가 금 대접에 담겨 상달되고 그 대접에 불을 담아서 세상에 쏟아버리는 것이 마지막 심판의 불입니다. 마지막으로 요한계시록 팔 장 삼 절에서 오 절 봉독하고 마치겠습니다.
또 다른 천사가 와서 제단 곁에 서서 금향로를 가지고 많은 향을 받았으니 이는 모든 성도의 기도와 합하여 보좌 앞 금제단에 드리고자 함이라. 향연이 성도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으로 올라가는지라. 천사가 향로를 가지고 제단에 불을 담아다가 땅에 쏟음에 우리와 음성과 번개와 지진이 나더라. 일곱째 인이 떼어진 내용입니다. 일곱이란 끝과 완전을 의미합니다. 에스겔 선지자가 본 계시가 불을 예루살렘에 쏟아버리는 것으로 예루살렘의 심판이 왔던 것처럼 사도 요한이 본 계시대로 이 세상에 이미 하나님의 진노의 불이 묵시 속에서 쏟아졌습니다. 소돔과 고모라 성 위에 불이 내려오는 것을 보지 못한 사람들처럼 지금도 불이 떨어지고 있는 것을 보지 못하고 세상만 사랑하다가 심판을 당할 것입니다. 이것이 숯불을 예루살렘 성읍 위에 흩으시라는 말씀의 적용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그 숯불을 예루살렘의 성전이 있는 곳에 쏟았던 것처럼 오늘 한국 교회가 있는 대한민국에 쏟으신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더 늦기 전에 회개하고 돌이켜야 할 줄로 믿습니다. 찬송가 오백이십팔 장 예수가 우리를 부르는 소리 찬송하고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예수가 우리를 부르는 소리 그 음성 부드러워 문 앞에 나와서 사면을 보며 우리를 기다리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간절히 오라고 부르실 때에 우리는 지체하랴. 주님의 은혜를 왜 아니 받고 못 들은 채 하려나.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섭리하시고 심판하시는 능력의 아버지 하나님, 숯불을 성읍 위에 흩으라 하시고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 성을 멸망시키셨던 기록을, 그 약속을 저희들이 믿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숯불을 성읍 위에 흩으라 하시면 우리는 어떤 형편에 있을지 돌아보게 하시고 더 죄짓기 전에 하나님께 돌아와 회개하고 성전이 성전되는 놀라운 역사를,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성전된 기능을 제대로 감당할 수 있도록 한국 교회를, 성전된 우리 성도 한 사람 한 사람들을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불의 심판이 이르기 전에 회개하고 돌아오는 역사를 경험케 해 주시옵소서. 이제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시며 처음과 나중이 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 교제, 역사 충만케 하심이 심판 전에 돌이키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원하는 모든 주의 성도들 머리 위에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